오늘은 유월 마지막 주일이자 또 한국전쟁, 육이오 전쟁 칠십삼 주년 우리 기념하는 주일이기도 하고 또 교회적으로는 맥추감사 주일로 지키기도 하는 그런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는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고 또 교회 원력대로 맥추감사주일로 지키면 감사절에 대한 이야기도 해야 되겠지만은 우리가 계속해서 전도에 관한 것, 한 생명 전도 축제를 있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강권하여 데려오라는 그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가장 즐거운 표현을 잔치한다라고 표현을 하게 될 거예요. 아마 인생의 삶의 축제와 그리고 삶의 높은 경지를 잔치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 가정이 잔치하는 집 같은 그런 가정이 되고 교회가 계속해서 잔치하는 교회가 된다고 한다면 얼마나 행복하고 영광스럽겠는가 생각합니다. 근데 누구나 다 잔치를 원하지만은 잔치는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즐거움이 있어야 되고 잔치거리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즐거움이 있다 할지라도 뒷받침할 만한 물질이 있어야 잔치를 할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그런 표현을 해요. 불교는 초상집과 같고 유교는 제사하는 집과 같고 기독교는 잔치하는 집과 같다. 우리가 절에를 이렇게 가다 보면 늘 향불이 켜 있는 걸 보니까 초상집 같은 느낌을 들게 되어지고 또 유교의 그런 향교를 가보면 도포를 입고 갓을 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면 꼭 그 제사를 지내는 것 같은 기분이 나게 돼요. 그러나 교회는 어때요? 늘 찬송이 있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만족함이 있으니까 교회는 잔치일 것 같다. 그래서 불교는 믿으면 믿을수록 허무해져요. 유교는 믿으면 믿을수록 완고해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어지고 우리 기독교는 믿으면 믿을수록 기쁨이 충만해지고 구원의 감격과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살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기독교는 잔치하는 집과 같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 모이면 우리는 매일 하나님 앞에 잔치를 해야 돼요. 구원의 기쁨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높으심을 찬양하면서 우리가 잔치집과 같은 그런 분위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이 잔치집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야 돼요. 첫째는 먹을 것이 풍성해야 돼요. 그래서 잔치를 하게 되면 몇 날이고 며칠이고 음식을 많이 준비해요. 두 번째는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잔치집에 이제 가무가 있잖아요. 노래가 있고 또 춤이 있고 이런 것이 있고. 세 번째는 손님이 많아야 돼요. 아무리 먹을 것을 많이 준비하고 또 가무를 준비했다 할지라도 사람이 없으면 그렇게 잔치집이 쓸쓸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잔치집에는 먹을 것이 풍성해야 되고 언제 가면 언제든 간지 먹을 것이 있어야 돼요. 거기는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사람이 많이 모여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유대인들의 잔치는 좀 특이해요. 먼저 잔치 전에 언제쯤 잔치를 해야 되겠다 해서 잔치에 참석할 사람들에게 초청장을 보내요. 그리고 모든 것이 다 준비된 다음에는 이제 준비됐으니 와서 잔치 자리에 참여해 주십시오 하고 초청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을 보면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배설하고 이미 초청장을 보냈던 그 사람들에게 이제 다 준비가 됐으니 와서 잔치에 참여해 주십시오 하고 청하게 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을 보세요. 이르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배설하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여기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졌다고 하는 것은 이 잔치적인 의미보다는 영적으로 해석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이미 모든 구속의 사업이 다 완성되었으니 이제 와서 이 천국 문이 활짝 열렸다. 그리고 구원에 참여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미 구원의 준비를 다 완성해 놓으시고 우리를 기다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마지막 못 박혔을 때에 마지막 외친 말씀이 뭐예요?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인간의 모든 죄는 다 속죄되어지고 이제는 구원이 다 완성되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선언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지막 그 외침은 죄사함의 준비가 되어 있고 이제는 성결함의 준비가 되어 있고 평화가 준비가 되어 있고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이 준비되어졌다. 그게 완성되었다는 그런 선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은 인간의 어떤 공로나 노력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그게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나니 이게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자랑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수고가 아니라 초청에 아멘 하고 그 초청을 받아들이고 잔치자리에 참여하면 돼요. 구원의 자리에 참여해서 구원의 음식을 먹기만 하면 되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이 준비됐으니 이제는 값없이 주시는 구원의 자리에 참여해서 구원을 누리라고 하는 초청인 줄 믿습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얼마나 복된 일이냐 하는 얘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놀라운 초청을 거절하고 있는 안타까운 사람들의 모습이 기재되어 있다 하는 사실이에요. 그게 십팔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보십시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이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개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라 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여기 잔치 자리에 한결같이 거절하는데 보니까 세 종류예요. 한 사람은 밭을 샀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못 가고, 두 번째 사람은 소를 다섯 개를 샀으니 못 가겠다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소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밭을 갈 때 사용하는 그런 소, 두 마리가 서로 이렇게 같이 멍에를 메고 가는 것을 의미해요. 밭갈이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사람은 뭐라고 했어요? 나는 장가 들었으니 못 가겠다 하는 그런 거절입니다. 당시 농경사회에서 모든 재산은 땅이었어요. 땅이 제일 큰 자산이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기 밭을 샀다 하는 것은 나는 돈 버는 일에 바빠서 가지 못하겠으니 그리 알아달라, 양해달라는 얘기예요. 또 소를 샀다고 하는 사람은 뭡니까? 시험하러 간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사업하는 일에 바쁘니까 좀 양해달라는 그런 얘기고, 세 번째 사람, 나는 장가 들었으니 뭐야, 나는 좀 즐거움을 누려야 되겠다. 이 즐거운 일이 있는데 이것 버리고 내가 갈 수 있겠느냐. 그래서 이 세 번째 사람도 거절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우리 모두가 구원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겠느냐는 얘기예요. 죄의 문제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격이 없어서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문제는 하나님의 구원의 초청에 거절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수도 없고 구원의 자리도 나갈 수 없다고 하는 진리를 여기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오 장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그렇게 탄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지금도 주님은 너희가 구원을 받기 위한 준비가 다 했으니 누구든지 와라. 내게로 오면 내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샘물일 것이고 구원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초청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나눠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어찌해서 오지 아니하느냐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한 사람도 멸망 가운데 있는 것을 원치 아니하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기 위해서 계속해서 초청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초청에 응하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구원의 자리에 참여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뤄놓으신 구원이 우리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십일 절을 봅니다. 종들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여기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이 집 주인의 초청에 거절했을 때에 집주인이 노했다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잔치집 주인의 노했다고 하는 그 심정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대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이 노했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아주 분이 분하게 여겼다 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분노한 사람은 잔치집 주인이었어요. 그러나 분노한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종들이었어요. 심부름하는 종들이었어요.
근데 왜 주인이 분노했어요? 아, 초청장을 보냈고 또 이제 가서 종들을 보내서 오라고 그러는데 오지 아니하니까 분을 낸 거예요. 누구에게? 오지 않은 사람들에게 분을 냈는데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은 거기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분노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종들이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분노의 음성을 듣는 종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하나님의 초청의 말씀을 나가서 전해야 할 사명이 있고 동시에 그들을 데려와야 할 그런 임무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데 그 상대방이 듣지 않은 것으로 인해서 주인은 분노를 하게 되어지고 결국 그 분노의 음성을 듣는 것은 종인 우리가 되어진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이 노했다고 하는 말은 초청을 거절한 사람들을 향하여 노했지만은 그 분노가 이제 종들에게 미치고 있다 하는 거예요. 여기 종들 어떻게 해요? 주인이 노발대발하는 그 소리를 그대로 그 자리에서 다 받고 있는 거예요. 마치 자기들이 거절한 것처럼 그렇게 듣고 있다는 얘기예요. 다른 말로 얘기한다면 거절에 대한 거절한 자에 대한 분노, 어, 분노는 심판이라고 얘기한다고 한다면 주인의 분노를 듣고 있는 이 종들은 하나님 심판에 대한 책임을 여기 듣고 있다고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분노의 음성과 분노의 심정을 받아들여야 할 사람들은 바로 종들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인이 분해서 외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뭐예요? 그 종들에게 이르되라는 거예요. 분노한 주인이 그 분노한 모습 그대로, 분노한 그 감정을 그대로 가지고 여기 종들에게 명령을 하는 거예요. 종들에게 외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 주목을 해야 돼요. 자, 이십일 절 보십시다. 그 종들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그리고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봅니다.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오히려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이렇게 두 종류의 그런 전도 현장이 있어요. 이십일 절에서 보면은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그것은 성 안의 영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여기 길과 산울타리로 가서라는 말이 나오죠. 그건 성 밖의 영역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내와 시내 거리와 골목 또 길과 산울타리에 있는 자들을 데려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초청 잔치에는 선민이나 이방 사람이나 구분이 없다는 거예요. 성 안에 있는 사람은 선민을 의미하는 것이고 성 밖에 있는 길거리 산울타리에 있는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을 의미하게 되어지는데 어떤 사람이든지 다 선민이든 이방인이든 구원의 소식을 듣고 다 초청에 응하라는 거예요. 이게 데려오라 하는 거예요. 특별히 강권해서 데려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초청하는 사람들이 핑계를 대고 거절한다 할지라도 억지로라도 데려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해요. 멱살을 잡고라도, 좀 <laughs> 과한 표현입니다만 손목을 비틀어서라도 강권적으로 데려오라. 이 강권이라는 말 속에 그런 억지로라도 데려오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강권적으로 거절하는 사람들에게 강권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중요한 자세가 있어요. 주인의 간절한 그 마음과 내 마음이 일치가 돼야 돼요. 왜 주인이 저렇게 분노를 하고 주인이 저렇게 외칠까? 그걸 종이 주인의 심정을 다 이해하고 그 심정을 가지고 있을 때만이 강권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의 분노가 나의 아픔이 돼야 되고 주인의 그 안타까운 마음이 내 안타까움이 되어질 때에 비로소 우리는 거절하는 사람을 강권적으로라도 데려다가 자리에 앉힐 수 있게 된다 하는 거예요. 일찍이 사도 바울은 주님의 분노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음성을 들은 자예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다. 내가 복음을 전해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반드시 부득불 할 일이라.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나는 화를 받을 수밖에 없다. 왜? 거절한 사람들은 그걸로 인해서 지옥 심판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은 그들을 강권해서라도 구원의 자리에 데려오지 않는다면 그 화가 내게도 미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진노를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외아들도 아끼지 않고 보내시고 그 아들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음을 통해서 인간을 구원하시는 그 큰 사랑을 우리가 알면서도 그렇게까지 해서 인간을 구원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멸망 가운데 나가는 사람을 그대로 볼 수 있겠느냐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렇게 말했잖아요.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한다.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획정해 주신 그 크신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강권을 하게 만든다는 얘기예요. 주님의 노하신 음성이 들립니다. 빨리 가서 사람을 데려다가 자리를 채워라. 이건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고 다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여기 그대로 표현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하는 하나님 명령에 아멘으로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믿지 아니하고 지옥에 가 있는 심판대에 섰을 때에 어떻게 얘기하겠느냐는 얘기예요. 저 사람은 왜 구원하지 못했느냐? 예, 제가 전도했습니다. 여러 번 여러 번 찾아가서 전도했지만 말을 안 들었어요. 그러니 어쩌니까? 그러면 또 물으실 거예요. 네가 강권해서라도 데려왔느냐? 믿지 않는 남편에게 여보 가십시다. 내가 어떤 거라도 다 들어줄 테니까 이 생명이 제일 중요해요. 돈 버는 것도 바쁜 일도 다 중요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나갑시다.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부모에게 그렇게 데려온 일이 있느냐. 만일 강권해서 데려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진노가, 그 화가 우리에게 미칠 수밖에 없다 하는 거예요. 창세기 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동이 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으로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소돔과 고모라 성이 유황불로 멸망받을 때 천사가 얘기, 하나님의 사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 죄악 중에 망하게 됐어. 그러니까 빨리 내 아내와 내 두 딸의 손목을 이끌어서 성 밖으로 나가야 된다. 근데 롯이 이 긴가 민가에서 어? 지체하니까 그냥 천사 급해가지고 하나님 사자 급해가지고 롯도 끄집어내고 그 아내와 두 딸을 끄집어내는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머뭇거리는 그 식구들을 하나님의 사자가 그렇게 한 것처럼 강권해서 이끌어내야 된다는 얘기. 아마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이 전도 축제를 위해서 뭐 안 한 사람도 있겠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찾아가서 믿자가 실망한 사람이나 했을 거예요. 그때 뭐라고 답변합니까? 되게 알았어요. 나도 믿어야 되는 걸 아는데 조금 있다가 어, 좀 하던 일도 다 맞춰놓고 어? 그런 아마 지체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어? 아마 그게 보편적일 거예요. 그렇다 할지라도 그들을 끌어내야 된다. 음? 지금이 구원의 날이고 지금이 구원받을 만한 때이니까 지금 놓치면 안 됩니다. 뭐 오랫동안 안 나가시니까 서먹서먹도 하고 또 창피도 하고 미안하고 부끄러운 면도 있겠지만은, 아니 많은 사람들이 다 함께 오니까, 그런 사람들이 다 오니까 아 부끄러울 거 뭐 있느냐고 말해. 나랑 같이 가자고. 그래서 문 밖에서라도 기다렸다가 끌고 온다고 된다고 한다면 구원의 자리가 채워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진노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귀담아 들어야 할 때인 거예요. 종들에게 이르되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초청한 이 주인의 마음을 헤아려 보면 처음부터 아무나 데려오려고 하지 않았을 거예요. 특별히 그 자리에 걸맞는 사람들을 데려오려고 미리 초청장도 보냈고 또 종들까지 친히 보내서 데려오려고 한 거예요. 그런데 저들이 오기를 거절하니까 마지막 어떻게 하셨어요? 시내 거리와 골목에 그리고 길과 산울타리로 가서 그저 성 안에 있는 사람이나 성 밖에 있는 사람이나 선민이나 이방인이나 구분 없이 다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그 상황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을 거예요. 만약에 초청한 사람만 다 차례했다고 한다면 우리까지 차례가 안 왔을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이 선민이 안타깝게도 거절하기 때문에 길과 산울타리까지 나오다 보니까 이방인인 우리가, 선민이 안 했던 우리가, 성 밖에 있던 우리가 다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 된 거 아니겠어요? 이제 오늘 우리도 이 사실을 깨닫는다고 한다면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초청해야 돼요. 그래서 다음 주일은 우리가 창립 사십삼 주년 기념주일도 되고 또 한생명 전도 축제하는 그런 디데이도 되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혼자 오지 말고 오늘이라도 여러분들이 해서 꼭 가십시다. 어? 교회에 가십시다. 초청해서 그 자리에 가득 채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 잘했다. 내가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겠다 하는 주의 축복이 여러분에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문은 활짝 열려있고 이제 하나님께서 잔치자리에 모든 사람을 초청하는데 아직도 자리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주인은 분노하시면서 강권하여 데려다라도 내 집을 채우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잔치집에는 먹을 것도 풍성해야 되고 가무도 있어야 되지만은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잔치에 이제 우리가 다 최선을 다해서 강권해서라도 데려다 가득가득 채우는 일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